역사 속에서 나라를 잃은 민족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한때 나라를 잃었으며 지금도 나라를 잃어 되찾고자 하는 소수민족이 여럿 있습니다. 나라라는 개념이 누구에게는 허구이고 환상일지 몰라도 나라는 엄마와 같아서 나라를 잃은 민족은 어머니가 없는 고아와 같은 현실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입니다. 고대 로마의 팔레스타인에서 태어난 예수의 영향력은 로마 사회의 큰 위협이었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 시저에게 복종하지 않고 예수에게 복종하며 그를 따를까봐 겁이 나서 결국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아 죽게 만듭니다. 이처럼 로마 사람들은 자신들이 지배하는 나라들이 황제에게 반란을 일으킬까봐 항상 걱정했습니다. 그리고 유대 사람들은 로마의 통치를 싫어했습니다. 자신의 나라를 지배하는 나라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들은 다시 해방되고 싶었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오랜 세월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아왔습니다. 유대 민족의 조상이 누구인지 기억하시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그는 메소포타미아의 하란을 떠나 오늘날 팔레스타인 지역인 가나안으로 갔습니다. 거기에서 이삭이라는 아들을 낳았고 이삭은 야곱이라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각자 나름대로 집안을 이루어 후에 야곱의 자손들은 12지파를 이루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은 하나의 민족을 이룰 만큼 많아졌고 그들은 이스라엘 민족 혹은 유대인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야곱은 아들 요셉을 다른 아들보다 특히 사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셉을 시기한 형들이 그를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요셉은 이집트로 팔려갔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스라엘 민족도 그가 있는 이집트로 가서 살게 됩니다. 흉년이 들어 그들에게는 먹을 것이 없었지만 이집트에는 곡식이 풍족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집트로 간 이스라엘 민족은 오랫동안 그곳에서 살게 됩니다. 그러나 이집트의 가뭄과 기근에서 구원한 요셉의 고마움을 모르는 파라오가 그들을 노예로 삼게 됩니다. 결국 모세가 등장해 그들을 이집트에서 해방시켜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갔습니다. 여기서 유대인들은 아시리아가 쳐들어와 그들의 땅으로 잡아갈 때까지 살게 됩니다. 그러나 역사는 흘러 아시리아는 바빌로니아에게 정복당했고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아시리아에 있던 유대인을 바빌론으로 데려갔습니다. 그 뒤에는 페르시아가 일어났고 키루스 왕이 유대인을 고향인 가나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겨우 자기들의 땅에서 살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유대인은 나라 잃은 서러움 속에서 여러 나라들을 떠돌아 다녀야 했습니다. 이제 키루스 왕에 의해 고향으로 돌아간 뒤 그들은 자기 나라에 머물면서 평화롭게 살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로마가 일어나 그들을 지배했고 로마 사람들은 그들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 지시했으며 높은 세금을 요구했습니다.
Roman punishment.
유대인들은 더는 못 참겠다며 로마의 요구에 저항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유대에 있는 로마인 지배자의 집에 불을 질렀고 일부 무장한 유대인들은 로마 병사들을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 사람들과 로마 사람들 사이의 싸움이 점점 더 격렬해졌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로마 황제는 유대인의 수도인 예루살렘을 파괴해버리라는 명령과 함께 더 많은 병사들을 보냈습니다. 예루살렘, 이곳은 유대인에게 매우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도시라기보다는 하나님을 숭배하는 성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로마 병사들의 공격으로 성전이 불타버립니다. 성전 안에는 금과 은으로 만든 아름다운 장식들이 많이 있었는데 고대 역사학자의 말에 따르면 성전이 불에 탈 때 녹은 금과 은이 성전의 기반 역할을 하는 거대한 돌 사이의 틈으로 흘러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 보물을 탐낸 로마의 병사들은 쇠 지레를 이용하여 돌을 쪼갰고 덕분에 성전은 완전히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로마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을 예루살렘에서 쫓아내 버렸습니다. 이제 유대인들은 그들이 믿는 신을 숭배할 성전도 없어졌고 수도는 물론 나라까지 잃어버렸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사방으로 흩어져 거의 2000년이나 지나서야 겨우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됩니다. 물론 가나안 땅이 원래 유대인의 땅이냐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들이 조상으로 부르던 아브라함은 메소포타미아의 갈대아 우르 출신이지만 역사적으로 원주민을 몰아내고 이주민이 지배하여 나라를 세운 경우가 많습니다. 미케네인들은 크레타에 살던 미노아 사람들을 몰아내고 나라를 세웠으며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미케네 사람들을 몰아내고 또 나라를 세웠으며 도리아인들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몰아내고 다시 나라를 세우기도 했습니다. 원주민은 이주민의 노예가 되거나 추방되었으며 그것은 오늘날까지 동서고금을 가리지 않고 반복되어 온 우리들의 역사입니다. 나라는 내 마음의 고향이자 내가 돌아갈 우리의 집입니다. 나라를 잃는다는 것은 집을 잃은 것과 같고 엄마를 잃은 것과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로마와 기독교, 기독교도들을 박해하는 네로 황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always been open to constructive criticism.